자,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어, 다이너마이트 베리얼과 배틀 세트, 그리고 거기 이어서 랜덤 부스터 볼륨 이십오의 패키지 이미지가 공개가 되었는데요. 자, 우선 레어 원으로 라그나로크, 정식 명칭은 사이클론 라그나로크이고요. 이름이 사이클론인 거 보면 왠지 돌아갈 것 같지 않나요? 이 외곽에 이제 어택 포인트가. 자, 이제 또 다른 오리지널 컬러와 별도로 레어 투로 있는 컬러 같고요. 이쪽 컬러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. 요번 다이너마이트 베이들은 디자인 정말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자, 일단 폭전슌 리메이크인 드라곤 빅토리 브이투. 음, 솔직히 <laughs> 별로 이제 장식용 외에는 기대는 안 하고 있고요. 아, 브레이브, 브레이브 와이번. 어, 브레이브의 블랙에 러버를 빨강색으로 잡은 포인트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와, 이건 오리지널보다 훨씬 낫다 이게. 어. 메탈파이트 리메이크인 헬켈백스의 음, 이도저도 아닌 컬러. 이거 다른 한정판으로 한번 나왔었던 것 같은데. 그리고 인피니트 데스 사이저. 아, 초록색 컬러 진짜 못났다. 저 개인적으로 진짜 초록색 컬러는 아, 약 올리는 색깔 같아. <laughs> 자, 이번 랜덤 부스터는, 이번 시리즈부터는 랜덤 부스터 가지수를 여섯 가지로 줄인 것 같아요. 원래 이제 이전에 슈퍼킹까지는 팔 종으로 구성해서 랜덤 부스터를 출시했는데, 단가 문제인지 이제 사행성 문제인지 알 수는 없지만 가지수를 줄여줘서 뭐 레어 뽑을 확률이 좀 더 늘지 않았을까 싶어요. 아니면은 레어 확률을 확 줄였다던가. 뭐 일단 나와봐야 정체를 확인할 수 있겠죠. 늘 그래왔듯이 라그나로크니까 쓸만한 파츠 하나쯤은 건질 수 있는 구성이지 않을까 싶어요.